시편 육십구 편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직 주님께만 기도하오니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반기시는 그때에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주님의 확실한 구원으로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를 이 수렁에서 끌어내어 주셔서 그 속에 빠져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나를 미워하는 자들과 깊은 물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큰 물결이 나를 덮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깊은 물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큰 구덩이가 입을 벌려 나를 삼키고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사랑은 한결같으시니 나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주님께는 긍휼이 풍성하오니 나에게로 얼굴을 돌려 주십시오. 주님의 종에게 주님의 얼굴을 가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에게 큰 고통이 있으니 어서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나에게로 빨리 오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의 원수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아멘. 본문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기도하면 좋습니다. 다윗처럼 죽을 지경에 놓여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지 않아도 우리 사람은 죽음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십육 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인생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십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이 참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패를 갈라서 싸우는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육 절에 한결같이 사랑하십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불변하는 언약적인 사랑입니다. 변덕없이 사랑하십니다. 십삼 절에 확실하게 구원하십니다. 죽지도 않고 고통당하면서 신음하며 사는 것은 확실한 구원이 아닙니다. 확실하게 구원받아야 합니다. 사는 것 같이 살아야 합니다. 십칠 절에 주님의 종에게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요 구원자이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주인이신 하나님께 복종해야 합니다. 종은 주인의 집에서 먹고 자고 합니다. 먹고 자고 하는 것을 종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인이 먹이고 입힙니다. 하나님은 주인이심으로 종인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다윗의 대책입니다. 십삼 절에 오직 주님께만 기도하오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만 간구합니다. 우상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입니다. 이런 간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기웃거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십삼 절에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주님의 확실한 구원으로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십육 절에 주님의 사랑은 한결같으니 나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주님께는 긍휼이 풍성하오니 나에게로 얼굴을 돌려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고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면 간절히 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셔야 할 이유가 막연해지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주님의 종에게 주님의 얼굴을 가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에게 큰 고통이 있으니 어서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고통 중에 간구하면 응답하십니다. 응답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어서 응답해 주십사고 구해야 합니다. 십사 절에 나를 이 수렁에서 끌어내어 주셔서 그 속에 빠져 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나를 미워하는 자들과 깊은 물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십오 절에 큰 물결이 나를 덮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깊은 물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큰 구덩이가 입을 벌려 나를 삼키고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을 덮친 것을 수렁, 큰 물결, 깊은 물, 큰 구덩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것들 중에 해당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한 개가 해당되기도 하고 전부 다 해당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을 당하면 사람이 어리둥절해집니다. 사람이 정신을 차리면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고 당황해 하기만 합니다. 이 말씀을 보고 따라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일을 당할 때 신속하게 이렇게 기도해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해야 합니다. 평소에 이렇게 기도하는 훈련을 해두어야 합니다. 수렁이나 큰 물에 빠져서 사람이 죽습니다. 지금 죽을, 죽을 지경에 놓여 있습니까? 하나님께 구해 주십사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특수부대 요원들은 철저한 훈련을 받아서 총을 쏘면 정을, 적을 정확하게 맞추어서 죽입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병사입니다. 언제나 적절하고 신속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해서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해야 합니다. 십팔 절에 나에게로 빨리 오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의 원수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스스로 헤어나올 수 없는 궁지에서 하나님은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구원해 주심으로 아쉬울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신실하시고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응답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응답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적화 통일이 되지 않고 평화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위험이 사라지게 하시며 핵으로 무장해서 균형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자유를 늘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바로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회와 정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법만을 만들게 하시며 반성경적인 모든 법과 연관 외교와 나쁜 인권법이 즉시 폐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일을 꾀하는 모든 것들의 권한을 주님께서 파괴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이 통치를 잘하게 하시며 지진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를 낳고 살만한 성적으로 건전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너지 정책, 재활용금 정책을 제대로 세워서 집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일 갈등이 해결되게 하시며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선한 것을 알고 밝히 어, 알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둘로 나뉘어서 싸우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따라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가는 모든 여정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